동네 병원이나 카페나 마트나 어디를 가도 요즘은 영수증 보여주면 삼십 분 무료 주차를 해주니까 괜히 뭐라도 하나 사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고, 특히 도심 안 카페나 병원 주차장은 주차요금이 비싸니까 커피라도 하나 사면 공짜 주차 받는 게 이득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버리는데, 그렇게 들어간 김에 커피만 사기 뭐해서 디저트도 하나 고르고 편의점이면 음료 하나에 과자도 같이 들고 가게 되고, 정작 사러 간 건 없고 나올 땐 한 손 가득 들고 있으면서도 나는 분명히 공짜 주차 받았다고 스스로 위안을 하게 되는 거지. 근데 계산서를 보면 만 원이 넘고 주차요금 아끼려다 오히려 쓰지 않아도 될 돈을 더 썼다는 걸 뒤늦게 깨닫게 되는 거고, 그게 한두 번 쌓이면 한 달이면 몇만 원씩 나가는 셈인데 그걸 우리는 그냥 일상이라고 넘기고 있지. 업체 입장에선 주차는 미끼고 우리가 돈 쓰고 나가야 본전인데도 우리는 그걸 혜택으로 받아들이는 구조고, 사장님이 인심 좋아서 공짜로 해주는 게 아니고 어차피 우리 지갑에서 다시 나가게 설계된 장사 방식이었던 거지. 특히 어르신들이 병원 갔다가 진료보다 약값보다 커피 한 잔 값이 더 나오는 날도 있고, 그마저도 주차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말로 마무리하곤 집에 돌아가는 경우도 많지. 시간을 아끼려다 돈을 쓰고 공간을 잠깐 빌리려다 지갑을 열게 되는 흐름은 너무 자연스럽고 익숙해졌고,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주차를 위해 뭔가를 사야 한다는 소비 공식을 머릿속에 새겨버렸고, 이게 진짜 필요한 지출이었는지 아니면 주차 때문에 만들어진 소비였는지는 나중에야 생각나게 되지. 주차는 공짜인데 물건은 유료라서 결국 계산서는 늘 우리가 가져가는 구조고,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해. 공짜라는 말이 진짜 공짜인지 아니면 값이 이미 다 계산돼 있는 건 아닌지.